이 이차함수의 최소값이 있대. 최소값, 최대값 뭐야? 그래프의 y좌표지. 꼭지점의 y좌표 됐어? 꼭지점 y좌표. 그럼 뭐 표준형 만들으셔야죠. Y는 x제곱 플러스 2ax 반의 제곱, 반의 제곱. 됐죠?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야 되니까 y는 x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. 얘가 m인 거야. 그잖아. 이 그래프에 뭐야? y좌표가 최대값 최소값이라며. 얘가 m이라며. m. 그 수 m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인데 이것에 또 최대값을 구하래. M도 a의 2차식이지. 그럼 또 최대값 최소값 구할 수 있겠네. 뭐야? y좌표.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 반의 제곱 4분의 1 빼기 4분의 1. 이걸 반이 몇이야? 2분의 1이잖아. 그게 제곱이니까 뿔 4분의 1 마 4분의 1. 다 끝났네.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플러스 4분의 1. 그지? 마이너스 쓸모 없으니까 나와야 되잖아. 자, 그럼 뭐야? 얘는? 그렇지. 엎어진 거 보이지? 엎어졌잖아. 음수니까. 그럼 최대값 갖게 돼. 최대값 몇? 4분의 1 갖는 아주 레전드 문제야. 알았어?